스페이스X가 만든 인류 최대의 크기 로켓 스타쉽입니다. 발사를 했는데 한 사 분 정도 공중에서 돌다가 폭발해서 실패로 끝났어요. 하지만 몇 달 뒤에 다시 도전을 할 예정인데요. 한 번 발사에 엄청난 돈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왜 일론머스크는 우주선을 계속 쏘아 올리느냐? 저는 일론머스크가 화성 이주 목표가 진심이라고 말하는데 그건 진심이 아닐 거라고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환경 문제로 지구가 거주하기 어려우니까 화성으로 이주를 해야 된다? 논리적으로 비약이 심하죠. 그 돈이면은 지구 환경 살리는 게 더 빠를 겁니다. 그보다 우주가 돈이 되기 때문에 저는 실제 목표는 이거고 보여지는 목표는 환경 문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우주 같은 경우는 민간 기업의 입김이 굉장히 약합니다. 국가의 입김이 강한 분야고 특히 미국이 우주에 대한 패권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미국이 이천팔 년 리먼 사태 이후에 나사에 대한 예산을 크게 삭감을 합니다. 우주 탐사의 투자 비용을 줄이고 있어요. 이 틈에 민간 기업이 나사가 예산 문제로 못하는 일을 대신해주겠다고 나선 겁니다. 그게 스페이스X죠. 그래서 아르테미스 계획 중심에 스페이스X가 있습니다. 나사는 덕분에 부족한 예산으로도 우주 계획을 세울 수가 있고 스페이스X는 우주에 대한 이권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죠. 십오 세기 중상주의 시절에 동인도 회사라는 민간기업이 식민지를 지배하고 금을 가져오면 왕에게 일부를 상납하고 왕은 강한 군대와 힘을 가지고 동인도 회사는 막대한 부를 쌓는 이 대항해 시대가 다시 돌아오고 있는 겁니다. 작년에 한국의 첫 달 탐사 궤도선 다누리호를 쏘아 올린 것도 스페이스X의 팔콘 나인인데요. 팔콘은 여러 번 사용 가능한 로켓입니다. 저궤도 통신위성인 스타링크를 쏘아 올리는데 주로 쓰고 있는데 이 달에도 쏘아 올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굳이 스타쉽을 쏘아 올리는 이유는 뭐냐? 스타쉽은요, 길이가 백이십 미터입니다. 추력이 칠천오백구십 톤이에요. 백 톤 이상 운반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백 톤 이상 운반한다라는 게 핵심이에요. 백 톤 이상이면요, 이 십 톤 트럭이 열 대분에 해당하는 광물을 실어서 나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광물일까요? 돈이 되는 값비싼 광물을 가득 실어오겠죠. 그리고 이제 일 단부, 이 단부로 되어 있는데 일 단부가 슈퍼 헤비고 이 단부가 스타쉽입니다. 대신 일 단부 슈퍼 헤비도 재사용이 가능해요. 그러면 계속 쏘아 올릴 수가 있는 거죠. 팔콘 나인이 일 회 발사당 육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팔백억 이상 소요가 되는데 이, 삼 년 후면은 더 거대한 스타쉽 일 회 발사 비용이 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백삼십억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비용이 많이 낮아지는 거죠. 여러 번 쏘기 때문에 일 회당 발사 비용이 떨어지는 겁니다. 달에 가면은 돈이 될 만한 희귀광물들이 많이 있어요. 특히 헬륨쓰리가 백오십만 톤 정도 매장된 걸로 추정이 됩니다. 이게 일 톤당 가격이 사조 원이에요. 스타쉽 한 번에 사백조 원치의 헬륨쓰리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헬륨 일 그램이 석탄 사십 톤과 같은 에너지를 냅니다. 헬륨쓰리를 모두 지구로 가져온다? 일만 년 동안 인류가 에너지 걱정을 하지 않아도 돼요. 뭐 물론 지금 기술력으로는 이 헬륨쓰리를 제대로 쓰려면은 오억 도까지 올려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지금 좀 어렵긴 하겠지만 나중에는 그 기술까지 개발되면서 헬륨쓰리를 활용할 수가 있겠죠. 중국도 이천이십 년에 달 표면 암석을 가져왔는데 헬륨쓰리가 목적이었던 거로 알려져 있습니다. 화성에 인류가 정착을 하려면은 달에서 먼저 정착하는 실험을 해야 되겠죠.
이게 아르테미스 계획의 진짜 목적인데요. 달에도 값비싼 광물이 있지만 화성에 가면 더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럼 광물을 부지런히 캐고 스타쉽이 지구로 운반을 하고, 그러려면은 작업원들이 달에 거주할 수 있는 환경이 갖춰져야 되겠죠. 나사의 목표와 일론 머스크의 목표가 일치하는 겁니다. 아르테미스 계획에 따르면은 달에 기지를 만들어요. 이 기지를 중심으로 자원을 탐사하고 모아서 지구로 보내는 일종의 식민지 항구 역할을 하는 곳이죠. 그리고 진짜 돈이 되는 거는 소행성이에요. 소행성에는 금, 백금, 니켈, 이리튬 같이 희귀금속이 많이 있는데 화성과 목성 사이에 소행성이 백만 개 이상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우주선을 보내는 거죠. 그럼 소행성을 끌고 달로 가져오는 거예요. 이천십삼 년에 뭐 트럼프가 취소하긴 했지만 원래 예전 계획에는 이렇게 소행성을 달로 끌고 오는 계획도 있었습니다. 지구로 가져오면 대기로 인해서 소행성이 사라지잖아요. 근데 달로 가져오면은 대기가 없으니까 이 소행성을 원형 그대로 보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달에서 소행성을 분해를 좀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돈이 되는 자원들만 좀 얼추 추려가지고 스타쉽에 실어서 지구로 보내는 거예요. 그럼 지구에서 좀 더 세밀한 분해 작업을 하게 되면 엄청난 부를 누릴 수가 있는 거죠. 이 중상주의가 바다에서 우주로 바뀌었을 뿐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 패권을 어느 국가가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미래의 패권국이 좌우될 거라고 봅니다. 물론 이 계획에 도움이 된 민간 기업도 콩고물이 떨어지겠죠. 그 기업 중에 하나가 스페이스X가 될 거라고 보는 겁니다. 여기서 얻은 돈으로 화성 이주를 할지 모르겠지만 과거에 식민지 개척할 때도 금강러쉬가 벌어지면서 유럽의 인구가 미국으로 많이 이주를 했어요. 화성으로 가면 떼돈을 벌 수 있다라는 소리를 보여줘야 되겠죠. 그러면 수많은 사람들이 화성 이주로 지원을 할 겁니다. 머스크가 말하는 백만 명 이주민을 쉽게 구할 수가 있을 거예요. 저는 머스크가 말하는 화성 이주가 우주법을 피해서 우주 광물을 차지하기 위한 꼼수라고 생각하거든요. 이십 세기 초반에 해양법이 발달하고 우주를 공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누구나 자유롭게 접근해서 사용 수익은 가능하지만 점유할 수 없다라는 원칙, 국제 공역으로 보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스페이스X가 화성을 점거해도 공해상이기 때문에 후발 주자들이 화성에 와서 자원을 채굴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화성에 국가가 생기면은 공해상이 아닌 거죠. 거리를 어디까지 둘지 모르겠지만 일론 머스크가 화성 곳곳에다가 깃발을 꽂고 이주민들이 다 이주를 해서 마을을 형성하고 국가를 선언하면은 화성 전체가 공해상이 아니게 됩니다. 달 같은 경우는 미국이 깃발을 꽂았지만 미국 땅이라 부르진 않아요. 그거는 국가의 요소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인데, 국가 성립의 삼 요소는 영토, 국민, 주권이에요. 화성이라는 영토에 이주해온 국민이 있고 이를 통치하는 권력, 법률이 있다면은 국가로 인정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뭐 이 안에서 치안을 담당하는 뭐 경찰이라던가 군대라던가 이런 것까지 조직을 갖추게 되면은 이 국가로 선언했을 때 조건을 다 갖췄기 때문에 국가로 인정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유럽에서 미국으로 몰려온 이민자들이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지구에서 화성으로 몰려간 이 이주자들이 새로운 국가를 건설하는 꿈을 일론 머스크가 꿈꿀 수도 있어요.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자원을 지구에 팔아서 부를 유지하는 새로운 강대국을 꿈꿀지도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이 갔던 길을 그대로 화성에다 복사를 해보려는 생각을 가질지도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국가들이 모를까요? 저는 알고 있다라고 봐요. 아르테미스 계획에는 이십이 개국이 참여하고 있는데요. 우주 광물의 숟가락을 얹기 위해서 자신들의 기술을 뽐내면서 우주선 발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 아르테미스 계획과 어떻게 일론머스크가 여기서 기회를 잡았는지, 일본의 민간 기업이 인류 두 번째로 달에 착륙하는 국가가 어떻게 되게 된 건지 조금 더 돈이 되는 이야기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